모든 중생이 행복하고 평화롭기를. 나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고 모든 사람이 자꾸 이렇게 긍정적으로 이렇게 자꾸 합니다. 중단전은 자비심의 중심, 이 구절 염송하면서 중단전을 열고 따뜻하게 만드는 수행이 적합합니다. 그렇게 여러 가지 수행도 하고 어떻게 음식도 챙겨 먹고 이제 잘 하셔야 됩니다. 아함경의 마음과 호흡의 관계. 마음이 고요하면 숨도 고요해진다. 숨이 고요하면 몸도 고요해진다. 중단전 수행의 핵심은 호흡과 마음의 일치, 복식호흡과 감정 안정이 연결되는 수행 구조를 설명할 때 활용한다. 자, 이 활용하는 건 뭐예요? 중단전이 호흡도 그 삼매를 호흡 보다 보면 삼매 들면 몸이 사라지고 이런 의식의 변화가 오죠. 몸이 사라지는, 진짜 몸이 사라지는 거 아닙니다. 의식에서 내가 뭐 내 몸이라 하던 게 이제 몸에 집착이 떨어진다, 뭐 이런 뜻입니다. 화엄경 보현 행원품, 중생을 이롭게 하여 나의 공덕을 나누어 베푼다. 중단전 수행은 나아가 자비의 실천으로 연결, 보살의 마음, 보리심을 중심으로 퍼져나가는 자비심의 실천 강조. 그렇게 수행을 안 했는데도 중단전이 따뜻하다 이렇게 느낀 분들은 어릴 때부터 자비심이 많아요. 그래서 가슴이 따뜻한 기운이 하면 가슴이 따뜻하다 이 말입니다. 능엄경에서는 마음이 곧 세계를 만든다. 심이 정하면 법계가 청정하다. 중단전 수행을 통해 마음이 고요해지고 그 결과 삶 전체가 조화로워짐을 상징한다. 금강경 공의 이해와 중단전 수행의 심화, 응무소주 이생 기심. 어디에든 머무르지 말고 마음을 내라. 집착 없이 자비를 베푸는 마음, 중단전이 열릴 때 가능한 상태다. 자, 그러니까 봉사를 하시라고. 예를 들어 무료급식소에 가서 남자 우리 처사분들은 뭐 책상도 치우고 무거운 것도 들어주고 공양까지 하신 보살님을 도와서 뭐 하신다든가, 뭐 어디든지 본인이 맞게끔 봉사를 바쁘면 한 달에 한 번이라도 하세요. 선문염송 수행과 깨달음. 문득 깨달으며 마음과 몸이 하나로 돌아온다. 중단전 수행이 몸과 마음의 통합임을 강조하는 선적 언어다.